해외 거래소에서 거래할 때마다 자기도 모르게 손해를 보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매수와 매도할 때마다 1, 2%씩 손해보면서 거래하는데 대부분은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수수료를 할인받을 수가 있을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대로 수수료를 할인받는 방법과 바이낸스 거래소의 회원가입부터 KYC 인증, 선물 거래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초보자 기준으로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하는 핵심적인 사용법만 딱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다른 영상에서는 잘 설명을 안 해주는 누구나 매매로 수익을 낼수 있는 실전 매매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모두 국내에서 최대한 할인받은 수수료로 거래하실 수가 있도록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링크가 있습니다. 이걸로 가입 안하시고 그냥 가입하시게 되면 거래 버튼을 누를 때마다 손해를 보게 됩니다. 단지 여러분은 클릭을 하는 것 뿐인데 몇 번만 반복해도 10% 20%씩 손해 보면서 거래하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이 링크로 가입해서 국내 최대 수수료 할인과 추가적인 이벤트 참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더의 평균 수익률을 약42% 향상시켜주는 플랫폼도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거래소 사용법을 알려드리면서 또 어떤 걸속 소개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중에 알게 된 무료 매매 강좌 플랫폼인데요. 정말 42%의 수익을 향상시켜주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직접 여기서 강의를 듣고 얼마를 벌수 있을까 한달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초보자 입장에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가정하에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결과는 영상 뒷부분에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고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로 접속해서 회원가입 창에 나오면 모바일이나 이메일 주소를 원하는 거 적어주시고요. 밑에 체크박스 체크해서 넥스트 버튼 눌러주세요. 가입하신 핸드폰 번호나 이메일 주소에 는 인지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비밀번호를 설정해주셔야 하는데 최소 한개의 대문자와 한개의 숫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서 넘어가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요. 그러면 레퍼럴 코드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으며 KYC 인증은 어플을 다운로주세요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n 이낸스를다운로드해서 접속해 주시고요. 하단에 있는 부분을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하단 e 로그인 버튼 눌러서 로그인을 진행을 해주시면 해당 화면이 나오는데 국가 선택에 한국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고 아래 신 t 인증 방법 중에 원하시는 걸로 선택해 주세요. 저는 신 o 증으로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컨티뉴 눌러주시고 테이크피처 선택해서 앞면과 뒷면을 차례대로 찍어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c 카 인증을 해주셔야 하는데 컨티뉴 버튼 눌러. 넘어가주시고요 원의 얼굴을 맞춰서 밑에 나오는 것을 그대로 따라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개인정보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을 텐데 확인해주시고 틀린 부분 수정해서 넘어가주시고요. 이제 보안 인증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 홈에서 좌측 상단에 바이낸스 로고 눌러주시고 프로필 눌러주신 다음에 시큐리티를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어센티케이터 앱 클릭한 다음에 아래 이네블 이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와 있는 인증 코드 입력을 해주시고요. 넘어가주신 다음에 구글 OTP 다운 로드 받아주시고 접속을 해주시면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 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바이낸스 설정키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 에 다시 접속해서 나와있는 이 코드를 복사해주신 다음에 돌아가서 붙여 넣기 해주시면 6자리 인증코드 가 생성되는데 이이 인증코드를 바이낸스 에 들어와서 넥스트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다 입력을 해주시고 서브밋 눌러주시면 모든 인증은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 거래법상 오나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를 옮겨주도록 할 텐데요. 우측 상단에 디포지 버튼 눌러주시고, 디포지 크립토 선택을 해주세요. 여기서 상단 검색창에 USDT 검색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는 여러가지가 나오죠? 여기서는 수수료가 가장 저렴한 TRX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럼 밑에 지갑 주소가 나오게 되는데, 우측에 네모 박스 겹쳐있는 부분을 눌러서 복사해주신 다음에, 저는 업비트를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로 돌아오셨다면, 좌측 상단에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시고 우측 상단 검색창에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매수창이 나오게 되는데 원하시는 만큼 매수를 해주시고 완료하셨다면 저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출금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선택을 해주시고 네트워크 마 트론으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나는 왜 한도 초과"라고 나오지 하시는 분들은 원화 입금 이후에. 24시간이 지나야 출금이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받는 사람 주소에 바이낸스의 지갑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입금처에는 바이낸스를 선택해주신 다음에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할게요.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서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서 서명하기 버튼 눌러서 완료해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다시 넘어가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상태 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낸스로 확인해주시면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송금한 테더는 어떻게 옮겨주셔야 할까요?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거래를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는데 좌측 상단에 퓨처에 마우스 가져다 대주시고 u s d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창으로 이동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 화면에서 우측 상단 마켓 아래쪽에 있는 화살표 문을 을눌러주시고요 from spot에서 to usd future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coin은 usdt 수량은 max 버튼 눌러서 차례대로 설정해 주시고 하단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계좌로 돈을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텐데요. 우선 좌측 상단에 있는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하시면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포지션에 진입하기 위해 우측 상단에 보시면 크로스나 아이솔레이트드를 눌러서 마진 모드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를 하는 방식이고요. 아이솔레이티드는 경리 마진으로 매수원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인데 처음이라 어려우시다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아이솔레이티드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원하는 거 선택을 해주시고 마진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를 눌러서 레버리지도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몇 배의 레버리지가 가장 거래할 때 적당하게 거래할 수가 있을까요? 높은 레버리지일수록 이등 크지만 청산당할 위험도 같이 커지기 때문에 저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10배에서 20배 사이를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거래를 해볼게요. 위에 바로 밑에 리밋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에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시장가로 지금 보이는 현재 시장가격에 포지션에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나오는 마름모로 비중부터 설정을 해주시고 상승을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하단에 포지션 상태 창이 나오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의 진입가, 마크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 리크 프라이스는 청성. 인데 이 가격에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사라져 버리기 때문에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측에 있는 TPSL 폴 포지션 밑에 연필 모양 눌러서 익절가와 선절가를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요. 상단에는 익절가. 하다에는 선절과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 주시면 되겠고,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릴 텐데 좌측에 있는 이 박스에다가 원하시는 가격 적어서 리밋 눌러주시게 되면 시장가로 종료하실 수가 있고요, 마켓 시장가로 바로 종료하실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다른 코인들도 이어 마찬가지로 거래를 해주시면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영상 앞부분에 한달 챌린지를 진행 했다고 말씀을 해 드렸는데요. 그럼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달 정도 설명해 주는 매매 방법에 따라 매매를 진행을 했고 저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매매에 대한 기초 지식은 백지 상태라고 가정하고 오로지 이 사이트에서 알려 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하면서 챌린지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달 챌린지를 진행한 기간 동안에 PNL 화면을 보여 드릴게요. PNL 차트 그래프만 봐도 초록색으로 만들어진 상승 그래프가 보이시죠? 저도 결과를 보고 진짜 놀랐는데요. 한달 동안 무려 30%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물론 수익이 나기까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강의를 듣고 실제로 적용하면서 실력을 쌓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법을 배운 덕분에 그만큼 수익을 낼수 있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 모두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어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을 처음 시작하다 보면 아무것도 모른 채 매매를 하다가 돈을 쉽게 날릴 수 있는 것 모두가 알고 계실 거예요. 숏을 치면 올라가고 롱을 치면 차트가 떨어지 는 경험 다들 한 번쯤 겪어 보셨죠? 트레이딩 대회를 휩쓸고 있는 1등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사이트를 체험해 본 결과 초보자나 투자에서 손실만 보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도움이 되는 사이트이고 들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인도 편하게 들을 수 있도록 다양한 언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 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광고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유용한 사이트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트레이딩 무턱대고 시작하면 정말 위험하죠. 특히 초보자분들은 트레이딩 101 같은 곳에서 기본기를 다지고 점차 실력을 쌓아가 보세요. 확실히 다른 곳을 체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바이낸스와 트레이딩101 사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거래하시는 방법을 모두 다 아시겠죠? 참고로 다시 한번 말씀을 해드리지만 이 영상에 나온 고정 댓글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방금과 같이 거래하면서 나오는 수수료 최대한 아끼시면서 1, 2%라도 더 많은 수익을 벌어가실 수가 있으니까 꼭 잊지 마시고 고정 댓글 링크로 가입을 해주세요. 그리고 제 채널에 다른 거래소 사용 방법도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